지금 이 시기 관심을 기울여야 할 교통 이슈를 콕콕 짚어드립니다. 한 주간의 교통 이슈. 지난해 12월 28일 부산 기장 분기점에서 노포 분기점 11.5km 구간이 연결됐던 부산 외곽순환고속도로가 7일에 48.8km 구간을 모두 개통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김경배 교통전문위원에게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은 첫 번째 소식, 부산 외곽순환고속도로 개통 소식부터 들어볼까요?
네, 네. 부산 외곽 순환고속도로 4차선은 소요 시간을 69분대에서 29분대로 단축시키는 그런 고속도로인데요.
네.
남해고속도로와 중앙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또 부산 울산고속도로와 연결되는 그런 특장점이 있습니다.
네.
지난 2010년 착공 후 7년 2개월 동안 2조 3,332억 원이 투입이 됐고요. 지난해 12월 말씀처럼 28일 부산 기장분기점에서 노포분기점 11.5km 구간을 우선 개통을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한국도로공사와 김해시가요, 지난 7일 오전 11시 김해 금관가야 휴게소에서 개통식을 가졌습니다.
와, 그러니까 7년간의 공사 끝에 드디어 개통이 된 거네요.
맞습니다. 네.
이제 고속도로 개통돼서 통행 시간도 많이 단축됐을 것 같은데 도로 구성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네. 네, 국토교통부와 부산시장 경남지사 또 김해시장과 기장군수 등 시민 500여 명이 참석했던 행사인 만큼요. 그 비중도 꽤 높았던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요.
네.
우선 그 시속 100km와 또 단거리는 그 소요 시간을 줄인 동시에요. 또 남해고속도로에 집중됐던 동남권의 교통량을 경남 서부권에서 부산을 거쳐 경남 동부권에 이르기까지 분산시키는 교통 연결축이 되고 있습니다. 그 도로공사는 69.6km의 운행거리를 교량과 터널 공법으로 20km를 단축시킨 48.8km를 이렇게 줄여놨습니다.
네.
따라서 69분 소요 시간을 40분이나 줄인 29%라는 아주 획기적인 그런 통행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군요. 와, 69분에서 29분대? <laughs> 아, 총 연장이 48.8km 구간이라고 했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뭐 교통 소통에도 도움이 되고 또 연결해주는 역할을 해주니까 물류비 같은 절감 효과도 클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항시 그 새로운 도로가 뚫리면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네.
7,500여 중소기업 경쟁력을 높이고 또 사회 경제적 관광 활성화 기여도도 크지만요. 연간 1,730억 원 상당의 물류비 절감 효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네.
말씀처럼 7년 역사 속에 선 개통됐던 11.5km 구간도 동남권과의 교류 발전 견인에 또 부산 교통량을 분산시키는 이런 기간 교통망 역할을 기대했었습니다.
네.
김해 진영을 가로지르는 도로 완성해서 전체 도로 중 80% 구간을 84개소의 교량과 교량 그 길이가 한 18km 되고요. 또 14개의 터널 길이가 21km에 달하는 그런 자리도 한 몫을 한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아우, 교량도 많고 터널도 많고 그래서 7년이나 걸렸나 보네요.
네.
<laughs> 자, 이제 다음 소식을 또 알아볼 건데요.
네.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교통사고 후에 고속도로에 서 있던 여성이 후미차에 의해서 사망하는 2차 사고가 또 발생했는데, 아, 왜 이렇게 사고가 끊이지 않는 걸까요?
네. 네. 글쎄요, 뭐 이게 방송도 많이 하고 사고가 많이 났다는 그런 뉴스도 나오고 있지만 웬일인지 계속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달 경부고속도로에서 사고 후 도로에 있던 40대 여성이 뒤따르는 차에 잇따라 치여 숨졌는데요. 고속도로 순찰대에 따르게 되면 숨진 여성이 몰던 차량이 중앙분리대와 가드레일을 받고 갓길에 정차해 있었다고 합니다.
네.
갓길에 있으면 당연히 안전지대로 피해야 하는데 왜 도로 안으로 들어왔다가 세 대의 차에 변을 당했는지 참 이해가 안 가는 부분입니다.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그리고 사고 후에 고장 표지판을 설치했더라도 사고 수습하는 과정이 정말 위험하네요.
네. 맞습니다. 그 갓길이 아닌 1차로나 2차로에 멈췄다면 그 아까 숨진 여성도 무리하게 건너다 변을 당할 수 있겠지만요.
네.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안타깝고요. 그리고 지난 일요일 진천에서 발생된 사고가 또 있었습니다. 이 사고는 그 교통사고를 수습하던 중에 화물차가 덮쳐서 3명의 사상자를 냈는데요. 말씀처럼 사고 수습대의 방심도 그 2차 사고와 직결되는 점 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충북 진천군 신원리 도로에서 72세 고령 운전자가 몰던 1톤 화물차가 사고를 수습하고 있던 일행 3명을 들이받는 2차 사고를 내서 1명이 숨지고 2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일반 도로에서도 2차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은 고장 표지판 의무 설치가 고속도로와 자동차 전용 도로에만 국한돼 있잖아요.
네. 네.
이것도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옳은 지적이십니다. 일반 도로는 속도가 낮아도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다는 점과 직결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그렇죠.
예, 다시 말해서 저속 구간에서 2차 사고가 안 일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차로를 이렇게 규정해서는 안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캄캄한 밤에 쏜살같이 달려오고 스쳐가는 라이트를 향해 후방 200m 지점에 반드시 고장 표지판을 설치해야 했던 이 규정은 위험 요소 때문에 이젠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2차 사고를 보게 되면요, 저속 구간이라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모든 운전자들이 2차 사고로부터 보호받기 위해서는 자신의 의무부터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경배 교통전문위원과 한 주간의 교통 이슈 알아봤습니다.